애들 많이 나온다. 동현이 하나 하네.
많이 컸네.
많이 컸다 너 아주. 야, 일로 와봐.
엔젤 역을 맡은 한진용입니다.
우리 준영이는 <laughs> 항상 이제 어떤 나의 수발상궁 느낌으로. 마마.
발소리 내지 말거라. 마마 놀라신다.
선배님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강진 씨 도시락 받았나요? 네네. 네.
이게 공연장 같아요.
아우 진짜. 메이크업을 본인이 한 거예요. 본인이 합니다.
조금만 조금 받았어요. 아, 물론. 뻥은 칠 수 없어.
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튜닝을 지들이 하더라고. 그러면 내가 이제 조금 뭐라고 하지. 너 너무 심하다. 다운.
눈도 많이 써요 이렇게.
막 머리카락이 보여.
네, 보이죠, 보이죠.
머리카락.
탈랑, 삐뚤루, 마뚜루. 아프죠. 큰일 날 뻔했어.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다시.
머리야.
Kick and slow, slow,
Slow, slow, kick, slow, kick,
slow, slow.
그렇지.
발소리 내지 말거라. 마마 놀랐어.
뒤로 나가, 뒤로 나가. 찍을 거는 커튼콜 때 이어서.
보실 거예요? 어떡해, 나밖에 안 보일 텐데.
아.
예쁘게 찍어주세요.
한번 손 좀 흔들어줘.
알겠어,
알겠지?
먼지 달려요, 먼지 달려요. 속눈썹을 이렇게 붙였다면 오늘 같은 경우엔 이렇게 모든 관객분들의 얼굴을 다 보겠다.
아, 이제 콧등에도 딱.
그렇죠. 될 것 같이.
아, 거의 지금.
병원 가세요, 병원 가세요.
병원 가세요.
이것들은 욕심 튜닝을 더 낸 것들이고.
이거 마이크인 거죠?
예, 예. 뮤지컬 배우니까요. 야, 니네들은 무슨 진짜 코방울 자매 마냥.
야, 야, 야. 너 나, 하나, 둘, 셋. 야!
그래요. 준비하시고요.
네.